안녕하세요. 벼와 피 구분하는 방법 아주 간단한 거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. 이렇게 뽑다 보니까 같이 붙어가지고 뽑았는데요. 한 포기에 벼도 있고 피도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어, 요걸 살짝 제꼈을 때 이렇게 혓바닥처럼 생긴 것, 요 잎집 끝에 어, 혓바닥처럼 생긴 요걸 잎혀라고 합니다. 요 잎혀가 있으면 요거는 벼입니다. 벼. 그리고 어, 요걸 살짝 제꼈을 때 이렇게 제꼈을 때 요 혓바닥처럼 생긴 그 잎혀가 없다. 요건 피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어, 벼는 이렇게 잎바닥, 혓바닥처럼 생긴 그 것이 있다. 이렇게 요거만 기억하시면 그 간단하게 어, 피와 벼를 구분할 수 있다. 벼는 요 잎혀가 있다. 즉 잎혀도 있고 잎혀 바로 옆에는 잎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벼는 혀와 기가 있습니다. 혀와 기. 요거만 기억하시면 이렇게 피를 뽑을 때 구분하기 쉽다. 요런 말씀 드려봅니다. 그리고 요때 이렇게 생성되는 씨앗을 줄여줘야지 내년도에 논자락에 논바닥에 피가 많이 줄어듭니다. 그래서 힘들더라도 이렇게 피는 제거해야 됩니다. 피를 제거할 때 가장 쉬운 방법, 이렇게 살짝 제꼈을 때 잎혀, 즉 혓바닥처럼 생긴 잎혀가 없다. 이래 하시면 됩니다. 벼에는 잎혀가 있고 피에는 잎혀가 없다. 네, 늘 멋진 날 되십시오.